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 콘서트 The Real Stage Tour를 담당하고 있는 루트 59 측이 오사카 오조갱의 리더 이마타 이부키의 폭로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루트 59 측은 9일 오전 공식 입장을 통해 당사는 오조갱의 콘서트 출연을 성사시키기 위해 수개월간 최선을 다해 협의를 진행해왔다. 그러나 계약 협의 과정에서 오조갱 측 소속 매니저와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했다. 9월 6일 쿄카의 불참이 뒤늦게 알려진 것도 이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루트 59 측은 협상 과정에서 오조갱 측 매니저가 멤버들과는 공유되지 않는 투명하지 않은 별도 조건을 요구하기도 했다면서 심지어 콘서트 제작진과 멤버들 간의 계약서에 출연료를 명시하지 말 것을 강하게 요청했다. 이로 인해 멤버들이 자신의 출연료를 투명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고 당사는 이런 불공정한 조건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렇게 루트 59 측은 크루 멤버들과 직접 협의하는 방식으로 멤버 전원 참여라는 극적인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당시 이부키도 매니저와 관련된 논란은 비공개로 하되 공연에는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공연을 앞둔 9월 1일 이부키는 제작진이 마련한 항공편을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연락 또한 원활히 닿지 않는 상황이 이어졌다고. 그 과정에서 이부키는 변호사를 통해 합의를 이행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전했고 건강상 이유로 불참하겠다는 의사를 통보했습니다. 이와 관련 루트 59 측은 우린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이부키의 출연을 위해 노력했으나 답을 받을 수 없었다. 그래서 뒤늦게나마 부산 콘서트 불참 공지를 하게 됐다. 이부키의 변호사로부터 콘서트 참여를 원한다는 연락을 받은 건 공지 이후인 저녁 8시였고 이에 따라 당사가 일방적으로 불참 공지를 했다는 건 사실이 아니다. 이부키의 콘서트 참여 요구는 이전의 합의를 무효화하고 매니저와 다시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었다. 이 조건은 나머지 6멤버가 용납할 수 없는 것이기에 끝까지 노력한 제작진으로서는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우승팀 오사카 오조갱의 리더 이마타 이부키가 서울 콘서트 주최 측과의 내부 갈등을 폭로했습니다. 이마타 이부키는 8일 자신의 SNS를 통해 서울 콘서트에 참여하지 못해 정말 죄송하다. 우승 후 콘서트에서 만나자고 약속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해 사과드린다 라고 적었습니다. 이부키는 서울 콘서트 취소 이유에 대해 콘서트 주최 측은 제안 과정에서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발언할 권리조차 없는 계약을 요구했고 멤버들과 불화를 일으킬 만한 행동을 취하기도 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한국 변호사를 통해 앞으로의 콘서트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으나 주최 측이 정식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내가 부산 콘서트에 참여하지 않는다라는 정보를 공개해버렸기에 이렇게 직접 입장문을 쓰게 됐다라는 이부키는 이 사실을 알리게 되면 멤버들에게 피해가 갈 수 있고 팬 여러분들이 서울 콘서트를 즐기기 어려운 부분도 있었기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서울 콘서트에 불참하게 됐다. 이런 부분에 있어 죄송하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부키는 앞으로의 콘서트에는 무사히 참여할 수 있도록 주최 측도 기꺼이 협력해 주셨으면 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는 한국, 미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등 5개국 여성 댄스 크루들의 글로벌 댄스 서바이벌로 지난 7월 인기리에 종영했습니다. 지난 6일, 7일 진행된 서울 콘서트를 시작으로 부산, 창원, 일산, 대구 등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가질 예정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월드 스우파 파이트 저지를 맡게 된 박진영입니다.
What's up, everybody? I'm Mike Song, and I'm just honored to be a judge for this season of 스우파.
다른 것들 다 빼고 뭐 노래, 뭐 기타 등등 다 빼고 그냥 춤 하나만 가지고 느끼고 반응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행복했고, 또 세상에 이렇게 전 세계에서 춤 잘 추는 사람을 다 모아놓고 제가 그걸 즐길 수 있다는 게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
심사하실 때 좀 가장 중점을 두고 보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최대한 생각 안 하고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좀 그동안은 가수를 심사하는 문제고 또 이제 그게 저희 회사와도 어느 정도 연관이 돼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막 별의별 걸 다 생각해야 해서 그냥 그대로 반응하면 안 되고, 아, 저 친구가 만약에 가수를 데뷔하면 막 너무 뭐가 복잡했는데 이건 뭐 그냥 보고 느낀 대로 말하면 되는 것이어서 그냥 반응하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고요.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건 이제 저는 아무래도 현업에서 프로듀서로 일을 하고 또 이번에 출전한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은 제가 이미 전에 돈을 지불하고 안무를 맡겼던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전에도 일을 했던 적이 있다 보니까 저는 여전히 역시 댄서로서 보는 것도 있지만 내가 K-팝 프로듀서로서 만약에 안무를 맡긴다면, 다음 프로젝트를 맡긴다면 이제 이런 눈으로 보게 되는 부분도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세계적인 댄서가 본 이 월드 오브 스우파 글로벌 crew들을 좀 한마디로 표현을 해보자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Legendary. 이번 시즌 완전히 legend battle 있다는 사실 이미 다 알고 있지만 레전드 콜라보도 많아요. 이번 이 많은 댄스 레전드 다 한 자리에 모인 건 완전 기적 같은 일인 것 같아요. This show is the only way that you would bring this level of dancers to compete against each other.
It's so big for dance culture because if you look at these crews, these are people that are deep into their dance careers. They would never in any other situation compete against each other. So only a show like 스우파 can bring these 완전 선수들 to this level and go against each other. And so it's a battle at times, but sometimes they're dancing together. And even seeing these legendary dancers dance together is also special. So I feel like, especially for the dance culture, this is a very, very rare celebration of dance.
네, 이렇게 높은 수준의 댄서들이 한 곳에 모여서 춤을 추는 걸 볼 수 있는 건 이 프로그램이 유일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문화의 사람들 그리고 여러 댄스 문화에서 이건 정말 큰 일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여기 출연한 댄스 crew들은 그들의 커리어에 굉장히 깊게 관여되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평소라면 서로 battle하는 모습을 절대 어디서든 볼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완전 선수들이 이렇게 함께 battle하는 모습이 너무 특별하고 어떨 때는 battle을 하기도 하지만 함께 춤을 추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함께 춤을 추는 모습이 너무나 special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댄스 문화에 있어선 하나의 축제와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한 무대에서 뭔가 같이 작업해보고 싶다, 무대를 만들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댄서분이 있으셨나요?
뭐 그냥 매 무대 너무 흥분이 됐고요. 일단 흥분되는 이유는 너무 잘해서 너무 <laughs> 잘해서 흥분이 되는데 그 와중에도 서양 팀 세 팀과 동양 팀 세 팀이 정말 이렇게 딱 나뉘더라고요. 지금 보면 이제 일본 팀 두 팀, 한국 팀 이렇게 해서 이제 동양 댄스 팀이 세 팀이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호주, 뉴질랜드 이렇게 서양 팀 세 팀인데 너무 달라요. 굉장히 딱 두드러진 특징이 있는데 서양 댄서들은 일단 힘, 스피드, 조직력에서 지금 정말 압도적이에요. 그냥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레벨의 <laughs> 파워와 스피드와 조직력을 갖고 약간 축구로 치면 독일 축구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네.
근데 이 동양 팀들은 반대로 너무 정교하고 상업적이란 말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상업적인 감각을 갖고 있어서 아이디어나 섬세함이 또 너무 좋아요. 또 기본기가 굉장히 또 잘 돼 있고 그래서 이 동양 세 팀과 서양 세 팀의 이 극명한 특징들을 바라보면서 와 정말 근데 이게 미션에 따라 어느 쪽이 유리한지가 또 계속 달라요. 아 그런 게 너무 재밌어요. 매번 그냥 계속 무대에 올라가고 싶은 <laughs> 잘 참고 있습니다. 예. 근데 뭐 정말 기회가 있어서 뭐 뭔가를 같이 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네, 감사합니다. 또.